아이고, 내가 진짜 화가 나가지고. 아우, 다음팟 진짜. 아우, 차고. 아, 그 차 없구나. 아, 다음팟 이상해. 조만간 트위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당신에게 삼천 달러의 현상금이. 근데 왠지 이분 나한테 오는 것 같네? 위로 온다? 아니네. 일단 그럼 차를 가지러 갈까? 아까 갑자기 모르는 사람한테 현상금이 걸려가지고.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제발. 아니길. 가만히 계시네. 그냥 가야지. 근데 차가, 어이, 차 오는 것만 보면 쪼네. 아, 좋은 게 있네요. 이건 뭔 차지? 오, 야, 야, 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 어, 인퍼너스다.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아니지? 아, 일단 차는 빼놔야겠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압류됐는데. <clears throat> 등산을 하려면, 아, 오늘은 걸어서 등산할 거야. 뒷동산을 오르는 느낌으로.
아, 개조 되나 지금? 이거 너무 낮은 것 같은데? 어디? 못 가네? 다른 차 높은 거. 잠깐 스톱! 오, 아, 넌 가라. 이 차가 낫겠다. 그래, 빵. 나와.
Piece of garbage! Bullshit! You're dead! I boxed in college, shithead. Moron!
이거, 어. 못,
No class, fool.
못.
Yeah, get him!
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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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That shit is working my
도, 도망. 아, 난 내 차만 가지고 가려고 했던 건데.
Go to hell!
얘들이 차를 안 주네요. 내 차. 아, 돈 내고 가져갈까? 아, 귀찮아 죽겠는데. 아니야, 이건 될 것 같아. 그치? 홀리 쉣이지? 그러니까 줘봐. 그치? Damn it이지? 오, 총까지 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 어디지? 아, 여기구나. 어, 이게 더 높다. 이게 더 가능성이 있어 보여. 난 내가 어떻게 이백오십 달러를, 내가 이백오십 달러가 어딨어. 야, 근데 무슨 다들 기본으로 총은 가지고 사나봐. 내 차가 보인다. 경찰 아저씨가 걸리는데? 너무 대놓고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문 열어. 도망! 해.
내가 이백오십 달러를 낼 돈이 어딨어. 그리고
We're looking at Tuesday, right?
일단 경찰을 좀 피해, 아이고, 피해서 등산을 하러 갑시다.
We need to meet up for drinks.
아, 좀 있으면 레벨 십, 어이구. 쟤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예, 안녕하세요. 아, 나한테 오는 거 아니구나. 다행이다. 잠깐, 혼자 계시나? 아니네. 다섯 명 계시네? 다섯 분? 뭐요? 하, 나 저, 하, 아우, 열받아. 내 차는 고맙다고 해야 될지.
Morse Mutual, we're here to help. I can do that.
이게 타인의 차를 뽀개면은 저한테 오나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나봐. 지금까지 한 번도 뭐 차 박살나가지고
You need something, huh? One of your rides?
해본 적이 없네.
Let me know. I'll bring it by.
뭐 이러면 알아서 가져오고 나한테 좋은 거지 뭐. 근데 나는 남의 차를 뽀갠 적이 없... 어. 왜 이 미친데. 하... 가기 귀찮은데. 근데 이런 막 남이 나 남이 다른 사람이 나를 죽이는 게 좀 그렇다면 그냥 passive mode를 켜고 달리면 되는데
I don't give a fuck. You keyed my car.
그럼 재미가 없잖아. <clears throat>
Every time you get your fucking period, we fight.
여기 있다, 내 차.
아, 일단 등산하러 가야 되는데. 아니요, 그 차 타고 하는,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저기 걸어서 걸어서 완주하기. 예, 이거는 태백산을 가기 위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 고속도로 이름이 뭐였지? 서울하고 강원도하고 있는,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우토반 말고 그 무슨 고속도로였지? 경부선에서 좀 내려가, 아, 중부선에서 좀 내려가다 보면 있는 건데? 아, 되게 유명한 곳, 유명한 데인데 왜, 아, 양양은 아니고 호남선은 아니고 어쨌든 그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 잠깐 스톱. 검색을 하자. 아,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뭐였지? 테니스 안 쳐. 아, 나와봐. 뭔 소리야? 음, 아, 그래. 영동고속도로. 아, 나 그걸 까먹어가지고. 이걸 왜 까먹었지? 어쨌든 영동고속도로를 타러, 타러? 타고 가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봐봐, 지금 여기 막 그 태백산맥이 날 반기고 있잖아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
You've forgotten about the cars I requested. My friend, please. This is no good.
차가 있어야지 하지. 봐봐, 여기 이미 다른 분들도 등산을 하러 많이 떠나셨네. 아, 여기를 어떻게 올라간다? 일단 여긴 됐고. 어, 빨리 뛰자. 됐어. 자, 어떻게 올라가는 게... 하, 높기는 허벌나게 높네. 이거 한 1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등산객들이 보이네요. 요즘은 이런 그 오래된 철길에다가 막 그 뭐지 둘이서 페달 밟아가지고 가는 그런 것도 많이 나왔던데. 제가 타보고 싶은데 애인이 없어서, 여자친구가 없어서 하, 씁쓸하고요. 앞으로 나올 피씨 대작은 뭐가 있나요? 아캄나이트. 남자친구는 있다고요? 같이 가서 뭐해. 아캄나이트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프로젝트 카스가 있고, 또 뭐 있지? 프로젝트 카스랑 아캄나이트랑 그 정도? 저는 뭐 사실 지티에이가 마지막 기대작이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언제가? 잠깐만. 아, 지금이라도 포기하라면 포기할 수 있는데. 예, 안녕하세요. 그래픽카드요? 그냥 굴러다니는 거 쓰고 있어요. <clears throat> 으아, 언제가? 오, 지포스 육천육백 지티. 좋은 기종이지. 제가 육천팔백을 썼을 때 배틀필드 투를 돌리면서 우어우어거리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세월이 참 좋아졌네요. <laughs> 아, 그때는 육천팔백도 엄청난 고상, 지금의 구백팔십 같은 그런 존재였어. 배틀필드 투가 풀옵션으로 돌아가. 우와 이러면서. 맞아, 둠쓰리. 구백팔십이요? 드림카드예요. 저의 꿈과 같은 카드네요. 맞아, 저분 거야. 내게 아니고. 저는 그냥 굴러다니는 거 쓰고 있습니다. 내일도 아마, 내일은 이 지티에이 상으로 등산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핸드폰을 들고 어, 산 둘레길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해볼 겁니다. 뭐 일주일을 보내면서 느낀 점이나 그런 걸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방송이요? 서울 모 산에서 합니다. <laughs> 근데 산이라, 어, 뭐야? 어떻게 올라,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네? 어떻게 가야 되지? 이쪽인가? 어, 예, 어, 예. 어, 예. 아, 왜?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 어씨, 어떻게 올라가야 돼? 오. 어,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올라가지? 다른 곳으로 가볼까? <clears throat> 저, 저, 오, 예, 왜, 왜, 왜. 어, 취했니? 왜 이래? <laughs> 어, 뭐야? 저분들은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뭐, 뭐에 앉았다, 뭐에 앉았다였지? 꽃밭에 앉았는데 호랑나비야 날아봐 하늘 높이 숨어봐. 아, 저 맥주 마시고 싶다. 차라리 맥주라도 마시고 싶다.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어, 제가 그동안 차 타고 올라가고 막 쉽게 올라갔죠? 다 이런 노력들이 있었던 겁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조상님들은 이렇게 걸어서 올라갔어요. 아, 옷을 바꿔 입고 올 걸 그랬나? 아이, 왜 정장을 입고, 입고 와가지고 분위기 안 맞게 이거. 마음에 안 드네. 등산복으로 입고 올걸. 캐, 아이고, 캐주얼하게. 아씨, 야야야. 오. 뭐, 다 암벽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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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어이, 어이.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어, 여기 왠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곳이 있구만. 어이, 좋은 데가 있네요. 일로 올라가면 되겠다. 마음으로 마셨다고? 맞아. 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뭐 일단 느긋하게 올라가 봅시다. <clears throat> 어, 어쨌든 내일은 그렇게 해서 좀 한, 한 시간 분량으로 좀 녹화를 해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 뭐 이쁜 누나들도 많이 있고. 올해는 모르겠네. 작년엔 좀 많았는데. <laughs> 어, 참 제 안구를 정화시켜주신 누나들. 막 산이 좋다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그 등산복을 입고 오신단 말이야? 좀 편해야 되니까는 달라붙죠? 음, 아닙니다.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여기? 아, 슬슬 멀어지는데? 괜찮을런지 모르겠다. 아이고. 아, 이렇게 보니까 허벌나게 높아 보이는데? 스카이림 보는 것 같아. 스카이림 그 저기 그 이름 뭐였지? 그 현자들이 있는 곳. 무슨 귀 뭐였던 것 같은데? 세상의 귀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거기에 올라가는 것 같아 지금. 거기보다 더 높지? 게임상으로는. 막 속세를 탈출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왼쪽 밑에는 막 자꾸 누가 죽었다 그러지. 임무 계속 날아오지. 여기서 이제 텐트 짓고 살면 딱이겠다. 사업을 실패한 친구예요, 이 친구가. 그래가지고 막 빚쟁이들한테 쫓기다가 이제 속세가 싫어진 거지. 그래서 산으로 떠나는 겁니다 지금. 아휴, 불쌍해. 아, 너무 허술한가 이거? 설정이? <laughs> 올라갈 수는 있는 거야? 아마 다른 분들은 <clears throat>